자, 이거는 지금 MS Word고요. 이 안에 이렇게 표가 미리 입력이 되어 있습니다. 자, 이런 경우에 쪽에 있는 데이터들의 이제 순서를 바꿀 때 이런 데이터 값으로 가나다를 맞춘다든지 아니면 뭐 인구 순서대로 한다든지 하는 것들은 쪽에 있는 이제 정렬을 이용하면 되는 것이고, 임의로 필요에 따라서 예를 들어서 요 행을 위로 보내고 싶다, 이렇게 할 수가 있잖아요. 그러면은 요 위치를 바꾸는 거죠. 위로, 위로 보낼 때 이 전체를 이렇게 블록을 씌워도 되고, 아니면은 그 안에 아무 곳에나 커서를 위치시킨 다음에 단축키로 바로가기 키로 Alt Shift 화살표를 이용하면 됩니다. 이렇게 되면 지금 도봉구가 위로 올라가는 게 보이죠? 아래 방향 화살표를 누르면 이렇게 아래로 내려갑니다. 그리고 하나만 선택해도 되고, 그러니까 여러 개를 동시에 할 때는 이렇게 여러 개를 씌워서 동시에 Alt Shift 화살표를 이용하면 이 전체가 올라갑니다. 자, 이 기능으로 쉽게 table에서 표에서 행의 위치를 바꿀 수 있는데, 요 하나 또 재미있는 기능은 만약에 요 부분만 표를 따로 분리를 해내고 싶다, 이렇게 할 수가 있겠죠. 그러니까 전체 표가 있는데 요 부분만 별도의 표로 따로 만들고 싶다, 이럴 때에는 복사해서 붙여넣어도 됩니다. 그런데 아까 우리가 셀 위치를 바꿨던 기능을 이용해서 Alt Shift를 누른 상태에서 이거를 바깥쪽으로 이렇게 움직이면 요 자체가 아래로 이렇게 빠져나갑니다. 지금 빠져나가는 게 보이죠? 그리고 요 table의 포맷은 table 디자인의 요 모양을 그대로 따라가기 때문에 요거는 이제 조정해 주면 되는 것이고, 여기에서 그러면 요거를 또 바꾸거나 아니면 추가할 때에도 여기서 예를 들어서 여기 두 개를 더 하고 싶다, 그러면 씌워서 Alt Shift를 누르고 이 당겨오면 되죠. 이렇게 쭉 당겨오면 이제 따라 나옵니다. 그러니까 중간에 끼어들게 할 수도 있고 별도로 만들 수도 있고, 중간에 끼어들면은 요 끼어든 표의 포맷을 그대로 따라가겠죠. 이런 식으로 해서 행 위치를 바꿀 수 있습니다. 자, 이런 기능은 이제 단축키를 사용하면 굉장히 편리하게 이런 식으로 할 수가 있거든요. 근데 한 가지 추가는, 추가로 말씀을 드리면 이 둘의 열을 바꾸는 거, 왼쪽 오른쪽을 바꾸는 거는 요 단축키로는 지금 사용하는 방법이 없는 것 같아요. 그런 경우에는 따로 이것도 뭐 최대한 빠르게 해서 뭔가를 하는 방법 생각해내면 될 텐데, 아무튼 위아래로 바꾸는 거는 되지만 왼쪽 오른쪽으로 바꾸는 거는 이렇게 간편하게 하는 방법은 아직 없는 것 같다, 이렇게 얘기할 수 있습니다.